자, 여러분들 과제에 대해서 선생님 조금 더 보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과제가 뭐냐면 정육면체랑 정팔면체의 전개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정육면체와 정팔면체의 전개도를 1대1로 대응을 시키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논리적으로 한번 전개를 해보라고가 과제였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배운 내용을 좀 다시 얘기를 해보자면, 정육면체 같은 경우 꼭지점이 8개고 면이 6개고 모서리가 12개입니다. 정팔면체는 꼭지점이 6개고 면이 8개고 그 다음 모서리가 12개입니다. 그 상황에서 우리가 특징이 뭐라고 했죠? 이 면의 개수랑 이 꼭지점의 개수가 같고, 이 꼭지점의 개수랑 정육면체 꼭지점의 개수랑 정팔면체 면의 개수가 같습니다. 그리고 모서리 개수는 둘 다 12개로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벌일 수 있냐면, 정육면체의 면에 정팔면체의 꼭지점을 갖다 넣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하나씩 대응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정육면체의 꼭지점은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정팔면체의 면하고 대응이 됩니다. 이런 식의 관계에 있는 거를 듀얼 관계에 있다라고 해요. 듀얼 관계, 쌍대 관계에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정육면체랑 정팔면체가 서로 쌍대가 되는 거고요. 정12면체랑 정20면체가 쌍대가 됩니다. 자, 그럼 저희 이제 과제로 돌아와서 이제 전개도를 할 텐데, 전개도를 하기 위해서 사전에 우리가 공부했던 거는 정육면체 같은 경우는 꼭지점이 8개여서 7번 칼질을 해야지 전개도를 만들 수 있고, 정팔면체는 꼭지점이 6개여서 5번의 칼질을 해야 됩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7이랑 5랑 더하면 숫자가 뭐죠? 네, 12가 나옵니다. 12는 또 뭐가 되냐면 정육면체랑 정팔면체의 모서리 개수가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게요. 모서리의 개수가 똑같기 때문에, 자, 이 모서리마다 1대1로 대응이 가능해요. 자, 이걸 1번이라고 하고, 그러면 정팔면체 요 모서리 있죠. 대응되는 이 모서리 빼서 보여드릴게요. 자, 정육면체랑 정팔면체의 모서리 개수는 똑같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식으로 놓고 이 친구를 1번이라고 넘버링 하면 이 친구를 1번으로 넘버링 할 수 있죠. 얘를 2번으로 하면 이 친구를 2번으로 할 수 있고, 이 친구를 3번으로 하면 이 친구를 3번으로 할 수 있고, 이 친구를 4번으로 하면 이 친구를, 네, 이 모서리를 4번으로 1대1 대응시켜서 하나씩 대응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칼로 3번 자르면 만약에 1번, 2번, 3번을 잘랐어요. 그럼 그거에 해당되는 모서리가 1번, 2번, 3번이 있는데, 이걸 잘라도 얘를 자르면 자른 횟수가 똑같아지잖아요. 그럼 어떤 생각을 하면 되냐면 어차피 여기는 7번을 잘라야 되고 여긴 5번을 잘라야 됩니다. 두 개를 더하면 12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하나, 둘, 셋을 잘랐으면 여기는 1번, 2번, 3번을 안 자르고 안 자른 4번을 자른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럼 여기 7번의 모서리가 어떻게 됐든 7개의 모서리가 전개도를 위해서 잘리겠죠? 그럼 여기는 7개의 모서리를 제외한 나머지 5개의 모서리를 자르면 전개도가 생깁니다. 그러면 이렇게 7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자른 전개도랑 여기에 그 모서리랑 대응하지 않는 모서리 5군데를 자른 전개도를 서로 1대1로 매칭을 시키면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생각을 해보고 대응을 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